윤석열 전 대통령 탄핵 심판의 재판장을 맡았던 문형배 전 헌법재판소장 권한대행의 버스 목격담이 화제인데요. 최근 온라인 커뮤니티에 문형배 재판관님 버스 타고 다니시네요 라는 제목과 함께 영상이 올라왔습니다. 출입문 밖으로 버스 정류장에 서 있는 문 전 대행의 모습 보이죠? 작성자는 부산의 한 버스 정류장에서 버스를 타려고 기다리시는 모습을 봤다며 헌법재판관까지 지낸 분이 버스를 이용하는 모습이 훈훈하다고 적었습니다. 영상 속 문 전 재판관은 정장을 입은 채 여느 시민과 다르지 않은 평범한 모습으로 누군가와 대화를 나누는 모습이었는데요. 누리꾼들은 소탈한 모습이 보기 좋다, 진정한 공직자의 모습이라는 반응을 보였습니다. 문 전 대행은 윤석열 전 대통령 탄핵 심판 후 임기가 종료돼 지난 사월 십팔일 퇴임했고요. 이후 에세이를 출간하는 등 다양한 활동을 이어가고 있으며 오는 이십칠일엔 엠비씨 손석희의 질문들 시즌삼 첫 방송에 출연할 예정입니다.